오월 십삼일 금요일 말씀하옵소서 듣겠나이다. 네, 오늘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사무엘상 삼 장 일 절로 이십일 절 말씀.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의 처소에 누웠고 하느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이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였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네게 무서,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네, 사무엘의 부르심에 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사무엘을 통해서 엘리 가문에 임할 재앙을 알리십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사사이자 선지자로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사무엘에게 들려주신 말씀은 엘리 가문의 멸망 소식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무명의 선지자를 통해 선포하셨던 심판을 재확인하십니다. 엘리는 아들들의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 죄를 속할 제물이나 예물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 심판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용서받기에 너무 늦은 때가 이르기 전에 회복의 기회가 있을 때 속히 죄에서 돌이키세요. 하나님은 사무엘과 함께 하셨고 사무엘의 말이 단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셨기에 사무엘의 말에 권능이 있었고 온 이스라엘 앞에 권위 있는 지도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말씀과 동행할 때 우리도 사무엘처럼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엘리와 사무엘이 살던 사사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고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던 때였습니다. 어두워져 가는 눈은 엘리의 노쇠한 몸 상태에 대한 묘사일 뿐만 아니라 짙어가는 영적 어둠에 대한 암시일 것입니다. 해가 지날수록 더욱 지혜로워지는지 아니면 그저 나이만 드는지 스스로 돌아봅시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는데 사무엘은 엘리가 부르는 줄을 알고 찾아갑니다. 그런 일이 세 번 반복되자 엘리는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소리인 줄 확신하고 다시 부르시거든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대답하라고 일러줍니다. 우리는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잘 알아듣고 응답합니까? 우리 자녀들은 세상의 소리와 하느님의 소리를 잘 분간합니까? 지도자로서 하느님의 말씀에 성도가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잘 가르치고 있습니까? 사무엘은 심판의 말씀을 받고 엘리에게 말하기를 두려워했지만 결국 낱낱이 고합니다. 엘리 역시 이미 들은 심판 선언을 재확인하고는 재앙 중에도 하느님의 선하신 조치를 기대하며 받아들입니다. 말씀의 일꾼들이 청중의 반응보다 하느님의 명령을 더 의식하고 두려워하도록 기도합시다.
주여, 늘 기대하는 마음으로 순종할 준비를 하고 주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네, 오늘 사무엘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말씀. 근데 사무엘, 어린 사무엘에게 처음으로 선지자의 명령을 하시는 거잖아요. 아, 내한테 들은 말을 그대로 전하라고. 근데 그 첫 예언의 말씀이 엘리 집안의 멸망과 심판에 대한 말씀이잖아요. 사무엘이 얼마나 무섭고 힘들었을까. 아직 뭐 선지자로 이렇게 임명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이 어린 사무엘이 처음에는 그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부르심인지도 모르고 세 번이나 엘리 선지자가 부르는 줄 알고 잠자다가 깨서 엘리 선지자한테 갔다가 나중에서야 내가 안 불렀거든? 내가 안 불렀어! 가서 자! 하다가 다시 음성이 듣거든 여호와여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렇게 말해라. 엘리 선지자가 늙었어도 마지막에는 가까스로 촉이 살아났네요. 그래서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게 사무엘이 착각할 정도로 인간의 음성으로 들렸다는 사실 재밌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 사람들한테 사람의 음성으로 다가오실 수 있어요. 오늘날에도 같은 음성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일이 저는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한테 직접 말씀하실 수 있죠. 사람의 음성으로. 그런데 문제는 그 음성을 들을 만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아무한테나 말씀하시지 않고요. 말씀을 듣고자 하는 사람한테만 말씀하십니다. 우리 크리스찬들한테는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기도 중에 들을 수 있고, 말씀을 읽는 가운데 들을 수 있고, 묵상 중에 들을 수 있고, 일상생활 가운데에서 들을 수 있는데, 조건, 믿음이 있는 자에게 들려주신다. 그게 하나님의 음성임을 믿을 수 있어야 들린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한테 항상 말씀하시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못 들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는다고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은 왜 당신의 자녀들이 당신의 음성을 듣게 하시기를 즐겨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당연히 즐겨하시겠죠. 우리가 들어야 말이지, 들어야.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말이지. 인간의 음성 듣기는 잘해. 하나님의 음성을 너무 안 들으시네. 아, 참. 여러분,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원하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근데 실제로는 못 들어요. 왜냐? 믿음이 없으니까.
끊임없이 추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열정으로. 여러분, 여러분 모두 사무엘을 불렀던 그 하나님의 음성을 똑같이 듣기를 원하시나요? 그러면 <clears throat> 사무엘과 같이 어떤 말씀이든지 그대로 전달하고자 하는 믿음의 다짐이 있어야 됩니다. 사무엘의 자세가 있어야 돼요. 사무엘도 되게 두려워했어요. 엘리한테 이거를 전달해야 되는데 너무 두려워했죠. 엘리가 이 말을 듣고 나를 때리면 어떡하지? 그럴 수 있잖아요. 엘리 제사장은 이미 무명의 선지자를 통하여서 자신의 집안이 멸망당할 것을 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사무엘을 통해서 또 듣는 거 아니에요? 예, 엘리는 직감했죠. 아휴, 그래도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에휴, 끝났어 이제. 시간이 너무 많이 흘렀거든. 여러분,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어, 우리를 향해서 뭔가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에게 임하셨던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동일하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꼭 인간의 음성처럼 안 들려도 어, 양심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또 성경이나 여러 기타 다른 방법을 통해서도 말씀하시니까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이 활짝 열려야 되겠죠. 하여간 사무엘을 부르시고 아, 사무엘이 소명을 이제 받습니다. 그래서 아, 사무엘이 이제 젊은 선지자로, 어린 선지자로 이스라엘 온 동네에 소문이 납니다. 여러분, 사무엘이 만약에 맨 처음 그 임무, 퍼스트 미션, 엘리한테 어, 당신 가문이 멸망한대요. <laughs> 그 말을 전하지 않았다면 사무엘은 오늘날의 사무엘이 아닐 겁니다. 그 첫 미션을 잘 수행을 했어요. 두려웠지만. 그래서 사무엘이 그 다음 사무엘이 된 거죠. 참 선지자가 된 거죠. 하느님의 일은 이렇게 인간적인 감정에 얽매여서는 할 수가 없어요. 사무엘은 두려웠지만 그대로 전했습니다. 선지자가 뭐 하는 사람이에요? 하느님의 말씀을 그대로 딜리버리하는 사람이잖아요. 선지자의 진위는요, 선포된 예언의 성취 여부로도 가려집니다. 사무엘의 예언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엄청난 일이죠. 아무리 큰 자라도 어, 자신의 사명을 게을리하면 결국 어, 작은 자에 의해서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큰 자 누구? 엘리. 작은 자 누구? 사무엘. 사무엘에 의해서 큰 자가, 엘리가 수치를 당하잖아요. 아니, 저 어린 저 꼬마한테 하느님이 말씀을 하셔가지고 나의 우리 집안의 멸망을 알게 하시다니 얼마나 자존심 상하겠어요. 근데 그게 엘리의 운명이었죠.
선지자는요, 오늘날 목사들은 하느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자입니다. 보통 사람은 아니죠. 그래서 특별한 사명이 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그것을 사람들한테 전파하는 일을 주된 사명으로 합니다. 그렇게 선지자는 하느님의 뜻을 인간한테 전달해주는 매개체예요. 매개체. 하나님이 인간이면 나는 마이크죠. 아니, 내가 말을 하고 있는데 아야 어여 이렇게 말을 했어. 근데 마이크가 가자 거저 이렇게 전달을 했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그게 마이크냐고. 이, 이 마이크 이상하네 이거. 갖다 버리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오늘날의 모든 설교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달해야 돼요. 자기 마음, 자기 생각 섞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니, 설교는 본인이 만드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자기 생각이 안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목사는, 설교자는 오직 하나님의 생각만으로 꽉 차 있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목사하죠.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인간 세계로 전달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망하죠. 인간 세상은 망해요. 그 누군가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말씀을 전달해 주시고 그 말씀이 그래도 영향력 있는 사람들한테 전달이 돼서 오늘날의 인간 세계가 아직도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의 가짜 선지자들이 너무 많죠. 솔직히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가짜 선지자가 참 많아요. 얼마나 많냐고요? 제가 볼 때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엄청나죠? 자, 생각해 보세요. 오늘날에 뭐 우리나라의 교회 숫자가 뭐 오만, 육만, 뭐 십만 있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그, 그 모든 교회 목사님들 중에서 뭐 담임 목사가 다 있다면 십만 명쯤 되겠죠? 그 중에서 팔만 명이 다 삯꾼 목자다, 다 거짓 선지자다. 그러면 <laughs> 얼마나 황당한가요? 그런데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교회를 선택하는 것, 어떤 목사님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가, 뭐 저도 많이 조심하고 있고, 저도 이렇게 정말 변두리에서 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유튜브에다가 열심히 올리지만 뭐 제 생각 없어요. 뭐 이렇게 학자들이 써놓은 책들 뭐 이런 거 보면서 성경 말씀을 좀 더 쉽게 풀어놓은 그런 것들을 그냥 인용해서 어 이렇게 인간의 언어로 전달할 뿐이에요. 여러분, 성경 말씀하고 일치되는지를 봐야 돼요. 어떤 목사님들이 설교를 해도 아, 저게 원래 성경 말씀인가? 일치되는지 맞아 떨어지는지. 성경을 그래서 잘 아셔야 되죠. 성도님들도 성경을 잘 모르면 저 목사가 거짓말을 하는지 진짜를 하는지 뭐 알 수가 없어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것처럼 됩니다. 성도라면 거짓 선지자의 외침을 분간할 수 있어야 돼요. 성령께서 도와주실 겁니다. 그것은 나중에 보면 그 선지자의 말이 나중에 성취가 되는지 그거를 보면 알죠. 그리고 또 한 가지, 확고한 도덕성을 소유했는지. 엘리의 아들들은 도덕성이 완전히 땅에 떨어졌죠. 그들은 제사장으로서 기능을 상실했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못했습니다. 듣지도 못했으니까 전달도 못했겠죠. 그리고 네 번째가 있는데, 첫째, 그들의 말이 기록된 성경 말씀과 모순되는지 여부. 두 번째, 그들의 말이 이후에 실제로 성취되는지 여부. 세 번째, 그들의 확고한 도덕성을, 도덕성을 소유했는지 여부. 그리고 네 번째 참 선지자의 증거는 그들의 말이 의도적으로 인간만을 기쁘게 하는 것은 아닌지의 여부. 사람을 기쁘게 하는 설교, 좋을 때도 있지만 안 좋을 때가 더 많습니다. 여러분, 영혼을 사냥하려고 애쓰는 거짓 선지자들에게 결코 미혹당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요, 엘리 집안을 심판하겠다는 이런 정말 뼈아픈 말씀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의 가슴을 후벼 팔 수 있어요. 우리의 죄를 지적하고 우리를 정말 아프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를 진정으로 살리는 말씀이라면 받아들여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남김없이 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저도 그러고 싶어요. 얼마나 자유로운지 몰라요. 마음대로 말해도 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 없네. 네, 유튜브니까. 자, 사무엘은 엘리의 요구대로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모든 심판의 메시지를 다 숨기지 않고 전했습니다. 엘리 제사장 역시 이미 들은 심판 선언을 재확인하고 그냥 수용했어요. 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땅에 한마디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사무엘을 통해서는 말이죠. 그런데 다른 거짓 선지자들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막 땅에 떨어지는 게 보이겠죠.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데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그래서 사무엘의 말씀에 권능이 있었고, 왜냐? 하나님이 동행하셨으니까. 그리고 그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진정으로 권위 있는 참 선지자, 지도자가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과 미국에 참 영적 리더십을 가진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사무엘이 필요합니다. 주여, 사무엘을 주소서.
저와 여러분일 수도 있습니다. 사무엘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달, 그 전달자로서 자격을 잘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